관광 특성화 1번지.
강원도 내 대기업 취업률 1위.
전문대학 전국 1위.
더 큰 미래.
더 큰 희망을 심어주는 대학.
저희 카지노과는 관광산업 분야에서 점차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카지노 산업에 필요한 전문 인력 양성을 교육 목표로 산학협력 체결을 통해 직원 위탁교육, 현장 실습 교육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살려서 공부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했었는데요. 관광 코디네이터과에서 올바른 관광 도우미 및 기획자로서의 역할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대학에 입학할 당시만 해도 꿈이 없었어요. 대학을 꼭 가야 하는 걸까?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 그런데 이제 저에게 꿈이 생겼어요. 관광통역 안내사.
최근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관광산업의 중심에서 리조트 사업을 이끌어갈 전문 인재 양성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스포츠 종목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높은 골프가 대중화되어 가면서 국내를 넘어 해외로까지 골프 산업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골프에 관련된 각종 이론과 실기를 배워 우수 선수 육성 및 골프 산업 전문가 양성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선율을 전하고 싶으시면 저희 실용음악과에서 같이 연주해요.
스킨스쿠버, 수상스키, 스노우보드, 스키 등의 레포츠와 각종 스포츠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16년 전통의 역사가 있는 저희 레저스포츠과로 오십시오.
저희 생활체육지도과에서 교육도 받으시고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을 취득하세요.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서 세계에서 인정받는 요리사가 되고 싶습니다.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당신만의 특별한 빵을 강원관광대학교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마주하고 사랑을 전해주는 사회복지사가 되기 위해 강원관광대학교 사회복지과에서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관광정보과로 입학한 저는 호텔과 여행사를 비롯해 각종 기업체의 정보관리 전문가로서의 자질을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이론, 실습 그리고 현장 인턴제를 통하여 현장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력과 글로벌한 감각을 겸비한 창의적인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경영지도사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취업이 보장되는 간호과에서 공부하게 되어 행복합니다.
고민하던 저에게 꿈을 심어준 학과, 보건의료행정과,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세요.
얘기를 말을 잘 구슬.